얘들아, 자니? 자, 얘들아, 자니? 자, 얘들아, 자니? 자, 얘들아 안녕. 이렇게 오랜만에 눕방을 찍게 되네. 왜 눕방을 찍냐고? 할 게 없어서. <laughs> 음, 어떻게 지냈어? 잘 지냈니? 나는 요즘 이것저것 하면서 나름 열심히 지내고 있어. 뭐라고? 이것저것 뭐 하냐고? 음, 옆으로 누웠다가 정면으로 누웠다가 엎드려 누웠다가 이것저것 하고 있어. <laughs> 내가 뭐 딱히 할 게 있겠니? 음, 사회 부적응자께. <laughs> 너희들은 어떻게 지냈어? 요즘 항상 마스크 쓰고 조심조심 하면서 잘 지내고 있지? 손도 자주 씻고. 나는 마스크도 안 쓰고 손도 안 씻어. 왜냐고? 난 집에만 있거든. <laughs> 너희들도 그러고 싶으면 나가지 말고 집에만 있어. 어? 집에서 뭐 하냐고? 집에서 뭐 하긴 뭐해. 시간은 가라 이러고 누워있지. 누우면서 뭘 하냐고?
책을 보냐고? 아니, 난 누우면서 항상 천장을 봐. 난 왜 이렇게 천장을 보는지 모르겠다. 천장이 아니라 하늘을 봐야 되는데 언젠간 좋은 날이 있겠지. 너희도 나처럼 힘들어도 희망 잊지 말고 힘냈으면 좋겠어. 날씨도 이제 점점점 추워지는데 이제는 정말 겨울이다 할 정도로 추워지니까 옷도 따뜻하게 입고 감기 안 걸리게 조심해야 될 것 같아. 뭐 뉴스 보니까 어느 지역에는 벌써 눈이 내린다고 그러더라고. 벌써 또 일 년이, 이천이십 년이 다 가는구나 생각하니까 아, 항상 이맘때 되면 드는 생각인데 일 년 동안 뭐 했나? <laughs> 아무것도 하는 거 없이 도대체 일 년 동안 뭐 한 건가? 그런 생각이 들어. 나처럼 너희도 그런 생각이 드는 애들이 있을 거야. 음, 그런 애들한테 내가 한마디 한다면, 음, 인정해. 어, 아무것도 안 했어. 어, 왜냐면 내가 잘 알거든. 내가 항상 이맘때쯤에 항상 그런 생각을 하지만 정말 아무것도 안 한 것 같아. 그래서 사람이 작심삼일이라고 내일부터 혹은 다음 달부터 꼭 해야지 그런 생각을, 마음가짐을 잡지만 결국에는 안 하게 되더라고. 그래서 난 앞으로 그런 마음가짐을 안 잡고 그냥 계속 안 하게.
어, 물 흐르듯이 그냥 흘러서 가려고. 괜히 뭐, 에? 물이 위에서 아래로 흐르는데 꼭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려고 하는, 어, 절대 그러진 않잖아. 그래야 실망이 그리고 후회가 덜하니까 난 이제 그런 거 안 하려고. 뭐라고? 그런 거 안 하면 희망도 없고 자기가 하고 싶은 것도 못 이루고 어떡하냐고? 어떡하긴 뭘 어떡해. 아우, 진짜 그 생각하니까 오바이트가 쏠린다. 아우, 야, 아니고 그러면 안 되겠다. 어, 희망을 갖고 다시 해야겠다. 어, 다시 갑자기 내가 말하고도 어우, 그건 아니라는 생각이 갑자기 확 든다. 어우, 어? 왜냐고? 아니, 일 년 넘게 계속 누워 있었는데 앞으로 계속 누울 <laughs> 생각하니까 어우, 어, 힘들다, 힘들어. 어, 그러지 말고 작심 삼 일이라도, 어, 작심 이 일이라도 상관없으니까 항상 그 도전한다, 어, 파이팅한다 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우리가 사는 게 좋을 것 같아. 어, 아무리 생각해도. 뭐라고? 그걸 알고 있는 사람이 맨날 눕방을 하냐고? 나 삐진다! 아, 이걸 어떡하지? 지금 영상에 한번 내가 삐지다가 끊겼어. <laughs> 왜 끊겼냐면 갑자기 그 코로나 문자가 <laughs> 오는 바람에 이렇게 영상 찍다가 <laughs> 갑자기 끊겼어.
그래서 내 영상이 중간에 이렇게 보다가 매끄럽지 않더라도 이해를 해줘. 왜냐, 난 무삭제거든. 어, 무편집이야. 아, 깜짝 놀랐네. 내가 너무 삐져가지고 전화기도 삐진 줄 알고 갑자기 <laughs> 영상이 끊기더라고. 그래서 깜짝 놀랐는데 알고 보니까 그 코로나 그 조심하라고 문자가 오는 바람에 어, 어쨌거나 아, 어쩔 수 없지 뭐. 뭐래도 난 안 되는 것 같아. 안 도와주는 것 같아. 영상도 끝까지 제대로 못 찍네. 어쨌든 이렇게 이천이십 년이 점점 지나가고 있으니까 너희들도 마무리 잘하고, 아, 실망하지 말고 항상 파이팅 하면서 하루하루, 음, 희망을 갖고 살아갔으면 좋겠어. 나도 앞으로 더더욱 더 열심히 희망을 갖고, 어, 더럽게 재미없는 눕방을 계속 할 테니까. <laughs> 어, 너희들도 희망을 갖고, 어, 파이팅 했으면 좋겠어. 아, 오랜만에 이렇게 눕방하니까 날 도와주진 않지만 <laughs> 어, 중간에 영상이 끊기지만, 아, 그래도, 어, 최선을 다해서 할 건 해야지. 그래도 난 눕방이 제일 적성에 맞는 것 같아. 예, 눕방만 하면 마음이 편안하거든. 예, 혼자서 주절주절주절. 그리고 이 영상을 보는 뭐 처음부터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게 라이브 방송이 아니야. 어, 녹화 방송인데 라이브처럼 내가 질문하고 내가 누군가 나한테 얘기한 것처럼 듣고 다시 <laughs> 대답하고, 어, 혼자서 미친놈처럼 다 하는 거야. 어, 그래도 처음에 나도 이상했는데 이게 가장 편해. 다른 컨텐츠 하는 것보다. 아, 그래도 이제는 유튜브로 한 일 년 넘게 하면서 처음에는 돈을 벌려고 남들 다 하니까 나도 한 건데, 이제는 유튜브로 돈을 번다는 생각보다 음, 살아생전에 영상 기록을 남긴다는 생각으로 어, 유튜브를 하고 있어. 마음가짐이 완전히 틀려졌지. 그래서 조급함은 없어. 너희들도 혹시나 어떤 걸 기대하면서 하는 것도 좋겠지만 나중에 그 기대감이 어, 실패로 돌아온다면 많이 아쉽고 짜증내고 슬프겠지. 에, 나도 그랬으니까. 근데 그런 걸 지나고 나니까 기대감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하는 거야. <laughs> 내가 유튜브를 어떤 기대감으로 조회수를 많이 올리, 올리겠다 뭐 이런 거보다 그냥 살아생전에 어, 영상 기록, 우리가 어릴 때, 어릴 적에 일기를 쓰잖아. 어, 일기를 쓰잖아. 매일매일. 그 일기를 그냥 일주일에 한 번씩 영상 기록을 남기겠다는 생각으로, 어, 영상 일기를 쓰겠다는 생각으로, 어, 이제는 마음가짐이 바뀌었기 때문에, 그러니까 조금 마음이 편안하더라고. 어, 그래도 욕심은 생기지만 너희들도 혹시나, 음, 앞으로 약간 마음을 좀 편안하게끔 그냥 꾸준히 한다면, 어, 그래도 언젠가는 잘 되겠지라는 생각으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파이팅 하면서 꾸준히 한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야. 항상 음, 사람은 생각하기 나름이라고 하잖아. 음, 나도 생각하기 나름이야. 그래서 내 영상을 보고 항상 희망을 가졌으면 좋겠어. 음, 참 말도 안 되는 생각을 하고 있구나. <laughs> 안 되는 놈은 다 이유가 있구나. 그런 생각을 가질 수도 있겠지만 그게 정답일 수도 있겠지. 얘들아 미안해. 또 영상이 찍고 있는데 전화가 와가지고 찍고 있는데 전화가 와가지고 에, 그래가지고 영상이 중간에 또 끊겼어. 아, 너무 안 도와준다. 안 도와줘. 이거는 이 정도면은 하지 말라는 뜻인데 하늘에서. <laughs> 뭐라고? 이 타이밍 한번 삐져야 되는 거 아니냐고? 그럴까? 나 삐진다! 아, 삐지는 것도 왜 이렇게 힘든지 모르겠다. 얘들아. 어? 삐지는 것도 왜 이렇게 힘든지 모르겠어. 이제 그만해야 될 것 같아. 어, 그만하라는 신호를 자꾸 주는 것 같아. 어쨌거나 오랜만에 눕방 찍었고, 어, 이 영상 보고 꿀잠 <laughs> 잤으면 좋겠어. 꿀잠이 올지 안 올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오늘 하루도 고생했고 잘 자. 안녕.